이렇게 사전 점검하려고 가보니까 바로 문 앞이 그냥 거의 거리가 간격이 없는 거예요, 상가랑. 사생활 침해가 좀 너무 심각해요. 집을 팔거나 전세 같은 거를 준다고 했을 때도 누가 이런 집을 들어오겠어요.
오늘은 꽉 막힌 벽뷰 논란이 있는 아파트 단지를 찾아왔습니다. 입주를 앞둔 아파트 거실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이 답답한 콘크리트 벽으로 가로막혀 있다면 어떤 기분일까요? 문제의 아파트입니다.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에 들어선 대곡역 롯데캐슬 엘클라시인데요. 이십 년 시월에 분양했던 이 단지는 평균 삼십삼 점 삼 대 일이라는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며 전 주택형 일 순위 당해 마감을 기록했습니다. 예비 입주자 A씨가 당첨된 층은 사 층, 고층은 아니었지만 전세대 남향인 점이 마음에 들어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A씨는 십일월 입주를 앞두고 사전 입주 기간에 단지를 방문했는데요. A씨는 거실 창밖으로 떡하니 보이는 상가 벽뷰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 꽉 막힌 벽뷰의 답답함은 물론이고 상가 건물이 햇볕을 가려 환한 대낮인데도 거실이 반 이상 그늘져 있었기 때문입니다. 거실뷰에 경악한 예비 입주자는 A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한 층 아래 삼 층을 배정받은 B씨의 경우 거실뷰가 다름 아닌 상가 사무실 뷰였습니다. B씨가 제보한 영상을 보면 거실에서 맞은편 상가 안이 훤히 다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B씨는 내 집에서 사생활 침해를 당할 줄 몰랐다며 황당하다는 입장입니다.
거기서 이제 뭐 사람들 이동하는 것도 다 보일 것 같고 사생활 침해가 좀 너무 심각해요.
네.
우리 집을 다 졌을 때 다른 상가가 앞에 올라오거나 이러면은 그런 경우가 생기긴 하는데 이제 처음 입주할 때부터 아파트 상가를 이렇게 지어놓는 경우는 처음 봤거든요.
네네네. 네.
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걸까요? 단지 배치도를 보면 A씨와 B씨가 입주하는 백십일 동은 전세대 남향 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단지 앞에 이 층 높이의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온다고 되어 있는데요. 이를 반영해서인지 백십일 동의 일 층과 이 층은 필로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삼 층부터 입주가 가능한 셈입니다. 삼 층부터는 조망간섭이 덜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입주자들의 예상은 빗나갔습니다. 상가 건물이 아파트 삼 층 높이에 옥상의 기계실까지 사 층 일부 세대의 조망권에도 영향을 줄 높이로 지어진 겁니다. 단지와 상가의 간격은 어느 정도일까요? 시공사인 롯데건설에 따르면 단지와 상가의 거리는 팔 미터라고 합니다. 예비 입주자들은 사생활 보호는 될 정도의 거리로 지었을 것이라 믿었다고 합니다.
거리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사전 점검하려고 가보니까 바로 문 앞이 그냥 거의 거리가 간격이 없는 거예요, 상가랑. 그러니까 보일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이거 이 정도면 거의 뭐 반지하잖아요.
네.
그 삼 층 분양가가 그냥 그대로 똑같아요, 다른 동하고. 집을 팔거나 아니면 뭐 전세 같은 거를 준다고 했을 때도 누가 이런 집을 들어오겠어요.
직접 현장에 와보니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아도 아파트 거실과 상가 안이 서로 잘 보일 만한 거리였습니다.
창문을 열어두면 큰 소리를 내지 않고도 대화가 가능할 정도입니다. 밤에는 조명 때문에 사생활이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. 롯데건설 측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통해 사전 안내를 했다는 입장입니다. 백십일 동 전면에 근린생활시설이 이 층으로 계획되며 옥상에 실외기 등의 기계 설비가 설치되어 저층 세대의 시야 간섭, 소음 및 프라이버시 침해 등 환경권 침해가 발생될 수 있음이라는 문구가 기재돼 있습니다. 이어 괄호를 통해 근린생활시설의 옥탑 계획으로 이에서 삼 층 세대의 전면 시야 및 채광 간섭 등 환경권 침해가 발생할 수 있음이라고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롯데건설 관계자는 땅집고와의 인터뷰에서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걸 입주자에게 설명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근생시설이 이 층인데 높이를 고려했을 때 이 층에서 삼 층이라고 공고에 나와 있다. 협의가 진행 중인 단계인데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법조계에 따르면 입주자 모집 공고에 명시가 되어 있더라도 인접한 건물로 인해 사생활 침해가 심할 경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부엌 쪽 작은 창문 등은 가림막 설치로 해결이 될 수 있겠지만 이처럼 커다란 거실창의 경우 가림막 설치가 불가능하겠죠. 누군가에겐 평생의 꿈일 수 있는 내 집 마련. 예비 입주자들은 입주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렸을 텐데요. 기대했던 만큼 꽉 막힌 벽뷰에 대한 충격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